실제로 도움이 좀 필요한 주변에 이제 지인 중에서 직접 참가를 해서 저랑 같이 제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운동은 벤치프레스예요. 오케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좋아. Next one, barbell press로 갈게요. 바벨 프레스. 이런 식으로 할게요. 오케이. 자, 다음 운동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할 거예요. 너무 넓게 벌리지 마. 너의 어깨보다 살짝 더 들어와도 돼, 안으로. 자, 여기가 네 shin이잖아, shin.
네.
Shin 앞에다가 거의 다 닿게끔 이만큼. 옆에서 보면 상체가 이 바벨보다 더 나와 있어. 이 상태가 돼야 되거든.
네.
너무 멀리 잡지 마. 이 정도 잡아주면 좋아. 이 정도로. 11자에서 발은 살짝 밖으로 나와도 돼. 이 정도까지. 이 정도.
네.
오케이? 이 상태에서 고개는 너무 빳빳이 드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할 필요 없어. 고개는 그냥 일자로 들, 일자로. 들 때는 자, 이게 제일 중요해. 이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옆에서 보면 이 상태에서 들 때 시작을 lats로 리드를 하라고. Lats로. 무게가 lats에 걸리는 느낌. 레디? 들 때 바로 들어주지 말고 살짝 들어봐. 그럼 lats에 힘 들어가지.
예.
보이지? Lats. 자, 풀리고 들 때 힘 들어가잖아. 이 상태에서 들어주라고. 상태. 일자로 쭉. 자, 내릴 때는 그대로 내려. 자, 바벨이 몸에서 멀어지면 안 돼. 붙어 있어야 돼. 나 지금 붙어 있잖아.
예.
내릴 때 보이지?
예.
2단. 자, 다시 그냥 해볼게. 자, 들 때는 lats로. 1. 내려주고 2. 오케이?
오케이.
Not okay. 이 양은 말이 안 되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이거는 자꾸 해봐야 돼요. 무게를 많이 치지 마, 처음부터. 자꾸 느껴. 스스로한테 자꾸 느끼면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자꾸 커뮤니케이트를 해야 돼. 주요 포인트는 일단 하나씩 해보자.
네.
자, 발.
아, 예.
너무 많이 많이 벌리지 말고. 오케이. 살짝 11자 좀만 벌려도 돼.
아, 이렇게요?
두 번 안으로.
네.
그리고 잡아봐. 이게 제일 힘들어. 그렇지. 옆을 봐, 옆을. 어깨가 여기 있고 shin이 여기 있어. 이게 맞는 거야. 오케이?
예.
너무 이걸 들지 말고 그냥 일자로 놔둬, 일자로. 놔두고 들 때는 형이 뭐라고 했어? Lats에 힘을 집어넣어. 네가 들 때 lats에 힘을 하고 이런 모양이 된다고. 그러면은 무게가 뒤에 실리는 거야. 그래서 허리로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등과 대퇴근이 먹는 이유가 활배가 여기서 먹잖아.
예.
하나, 그 다음에 대퇴로 둘. 오케이? 오케이. 두 가지 신경 써. 첫 번째는 lats.
네.
활배로 넣어주고 engage. 그 다음에 대퇴로. 이 상태가 되면 자연스럽게 뒤로 들어가.
밀어주고. 예.
텐션이 대퇴 쪽으로. 거기서 들어주는 거야.
오케이.
해봐.
아, 솔직히 뱃살 접혔다.
괜찮아, 괜찮아. Lats 들어.
오케이. 야, 봐봐. 여기로 다시 와야 돼. 그래야 네가 제대로 오는 거야.
예.
자, 1, last, up, 2. 오케이, 좋아. 내려, 내려. 신경 쓰라고 내려. 내릴 때는 이게 몸에서 벌어나가면 안 돼. 그럼 무조건 허리로 가, 텐션이. 허벅지에다 이렇게 빤다는 느낌으로 허벅지에다가 내려줘봐, 이렇게. 이게 붙어있잖아, 몸에. 그래서 무게가 밖으로 안 나가 있어. 밖에 나가서 허리로 가는 거야, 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건 네가 무릎을 bend를 해줘야 돼. 앉아줘야 돼, 살짝. 안 앉으면 허리 나가는 거. 알겠지? 단, 그대로 좋아야 돼. 네가 만약에 밖으로 나가잖아? 그럼 너 허리 쓴 거야. Rest. 1. 오케이? 2, 1. 끊어. 동작. 1. 그 다음에 2. 1, 2. 자, 끊어. 내려. 팔꿈치 내리고. Bend 앉아. 그렇지. 벌써 소리 들리면 어떡해. 2. 좋아. 지금 좋아. 2. 자, 천천히 해. 내려. 1, 2. 고개, 고개. 고개 튕기지 마. 튕기지 마. 그냥 일자로 가, 일자로. 오케이, 내려, 여기까지. 다음 거는 숄더 프레스예요. 아까 바벨 프레스 했잖아요. 바벨 프레스는 아까 이렇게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좋고, 덤벨 프레스는 바벨 프레스 안 먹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덤벨 프레스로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보면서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깨 운동은 제 생각에 너무 무겁게 할 필요 없어요. 괜히 다치니까 자극 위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똑같아. 아까처럼 일단 올려주고 내가 원하는 타겟 부위에 텐션이 실리도록 자꾸 움직여봐야 돼. 나도 사실 덤벨은 내가 squeeze를 할 수 있다는 게 좋아. 바벨은 이 정도에 끝이잖아. 이렇게 덤벨은 한 번 더 올릴 수 있어. 1, 2, squeeze 끝까지 할 수 있어. 스트레치 동작에서 를 할 수가 있다고. 보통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만 하고 말거든? 근데 나는 여기서 끝까지 올라. 끝까지. 참고로 negative는 slow.
네.
Ready?
Ready?
그래 이 새끼야.
텐션을 걸어, 텐션을. 그렇지. 너무 이게 팔꿈치 너무 맞고 나가면 안 돼. 그러면 승모가 개입을 하거든. 자, 여기에 오는 거다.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Go. Up.
하나.
느껴야 돼. 그렇지, 좋아. Down.
살 떨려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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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거기까지 stop. 더 내리지 마. 더 내리면 또 쉬는 거야. Up.
한 번 더. Last 한 개, last 한 개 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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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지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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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Down, one more, one more, one more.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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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한 개 더, 한 개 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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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Stop, up. 오케이.
아, 근데 힘이 빠지면 어떻게 해야 돼? 하다가
힘 빠지면 얘가 있어. 얘가 때려주면 돼.
내가 옆에서 계속 이렇게 막 채찍질하고 내가 옆에서 잡을 테니까 힘 계속 넣어.
다음 운동은 leg press인데, 내 운동은 난 사실 허벅지도 하긴 하지만 약간 힙 쪽으로 많이 넣거든? 스쿼트랑 비슷한 정도의 스탠스야. 이렇게 넣고 한 이 정도로 벌려줘. 끝에까지. 그 다음에 넣을 때 천천히 내릴 수 있으면 진짜 천천히 내려와야 돼. 왜냐면 느껴야 되거든. 지금 텐션이 여기까지 와 있어. 엉덩이에 들어와 있어. 무릎이 내 가슴에 닿을 정도야. 와. Ready?
밀 때는 어디로 집중해야 돼?
이 뒤쪽 힐 쪽에 무게가 실릴 거거든. 그쪽을 발로 찬다는 느낌이야. 힐 쪽으로. 여기서 오케이? 벌써 힘들어. 단 포인트는 이게 들어오면 안 돼.
허벅지.
벌려줘야 돼.
아,
그래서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손 놓고.
힘들면 그 걸친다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하고 끝이 아니야. 바로 이어서 superset 모아줘. 모아주고 살짝 이 안쪽으로 보는 거거든.
예.
와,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모아야 돼.
이때 모아줘야 돼요, 다.
Two, 그렇지. 그럼 한번 우리 허벅지 앞쪽으로 노리니까.
아.
쿼드 쪽으로 노리니까. 약간 두 가지를 노리는 거야. 오케이. 레디? 자, 천천히 내려봐. 그렇지. Up! 좋아. 나쁘지 않네, 얘. 그래.
셋.
Down, up! 오케이. 자, 모아서 바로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Up! One.
하나. 여섯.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조심해, 이거. 이거. 여러분, 내가 사실 살살 눌렀어. <laughs> 그게 사실 네가 이거 못할 것 같잖아. 근데 내가 살짝 눌러도 한다고. 그래서 약간 그 정신적인 면이 되게 많아, 운동에 있어서. 그냥 무게만 치는 게 아니라 눌렀어.
아, 누른 거였다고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들어준 줄 알았는데.
진짜 제가 늘 강조하는 건 이 정신력이에요. 아무튼 그거는 그렇고, 자, 보자. Two. 자, 2, 3 seconds.
틀어놓으면 어떡해.
Come on.
와이프 보고 싶어요.
Hey, hey, 자.
아까.